광수대이스 황하영 팀장님.
물밀듯이 확 밀려오더라고.
어서 오십시오. 화양경찰서 방산직 계장입니다. 아휴, 공식적인 루트도 아니고 이렇게 다짜고짜 현장 임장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.
현장은요?
아, 저쪽입니다. 아, 원래 이 사체 토막들이 캐리어 가방 안에 있었는데.
현장에 제일 먼저 온 경찰이 누구죠?
아, 저기.
충성, 홍은지구대.
너야? 너 뭐하는 새끼야? 수사의 기본은 현장 보존인 거 알아 몰라? 한심한 새끼.
팀장님.
아, 팀장님, 팀장님, 팀장님!
거기서 뭐해?
여기 앉으라고 해서.
들어와. 넌 들어와. 따라와. 내려.
같이 안 가세요?
내가 생각했던 거보다 더 대단한 사람일 수 있겠구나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
뭔 수작이야?
넌 존중받을 만해. 어딨어?
어디가 있겠지? 나도 궁금하네. 살았는지 죽었는지. 그거 알아내는 게 니들 할 일이잖아. 어? 말해버리면 너무 쉽잖아. 아, 그래?
지금이라도 내키지 않으면 그만둬.
아니요, 들어갈게요.
백업용이야. 차수영. 구급차 불러. 괜찮아요? 괜찮아.
현장 검증 가보겠습니다.
수고했어.
야, 근데 팀장님 왜 안 와?
아까 어디 가시던데?
어디?
에너지 직업.
오! 아, 센스가 진짜 좋으셔. 우리 팀장님.
멋있다. 나도 저렇게 되고 싶은데.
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